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예뻐.
졸리 근데 여기 어떻게 알았어요?
그 유튜브로. 아, 아니? 페이스북?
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오늘은 졸리와 함께 다낭에 있는 한 커피숍에 왔습니다. 어, 다낭 시내에서는 조금 떨어진 곳인데 새로 단장을 해서 어, 이쁘게 꾸며놓은 커피숍이 있다고 해서 졸리랑 한번 같이 와봤습니다. 어, 요즘 이 베트남에 특히 다낭에 생기는 커피숍 같은 경우는 이런 형태를 갖춘 게 좀 많습니다. 어, 나무의 원목을 사용한 테이블하고 의자를 사용하고 건물은 에이치비엠으로 주로 올리더라고요. 그리고 유리가 건물에 상당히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안에 들어가 보면 디자인이나 인테리어도 모던한 경우가 많고요. 어, 베트남 카페 같은 경우는 식물을 아주 많이 사용하는데 여기는 식물을 사용하기는 했지만 아주 절제되게 조금씩 사용한 게 이렇게 드러납니다. 어, 그리고 어, 의자 배치나 이런 부분들을 실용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들을 더 많이 놓습니다. 테이블은 옛날 베트남 형식, 그 베트남 로컬 같은 경우는 어, 테이블 수를 아주 많이 하고 의자 수를 아주 많이 갖다 놓는 게 이 사람들의 방식인데, 요즘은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게 더 많기 때문에 테이블을, 테이블의 개수를 늘리기보다는 사람들이 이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드는 그런데 집중한 인테리어와 그 다음에 바깥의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젊은 친구들이 와서 커피를 마시는데 집중하기보다는 어, 이렇게 사진을 찍고 동영상을 촬영하는데 훨씬 더 많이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근데 요즘은 예쁜 약간 이런 커피는 많이 열었, 열었어요. 생겼어.
많이 생기죠.
응.
그러니까 이게 좀 뭐라 그러지? 베트남 사람들하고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커피값이 조금 비싸도 어, 이렇게 많이 와서 사진 찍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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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 만, 근데 이 위치는 만약에 열이면은 그 음료수 뭐지?
응,
많이 안 비싸.
많이 안 비싸지.
어. 우리가 같은 호이안에 같은 <laughs> 같은 데보다는 조금 싼 것 같아.
근데 이쪽, 아, 후회하네, 약간.
그러니까.
맞아요.
어.
이 위치는 괜찮아요.
위치 근데 위치 좀 뭐라 그러지?
멀어요.
다낭 시내에서는 좀 멀잖아.
네네.
여기까지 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음, 십오 분?
어, 십오 분 정도 걸리니까.
십오 분 정도.
그래도 뭐 오토바이 타고 이 정도는 찾아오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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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어. 음. 여기 베트남 사람이 운영하는 데인 것 같은데. 외국 사람 아니고 일본 사람 아니지?
음.
이바쇼 이거 일본 말 같은데. <laughs> 일본 사람이 만든 거 아닌가?
진짜요? 근데 여기 베트남 사람이 만들어요.
어, 만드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한번 물어보긴 물어봐야겠다. 여기 일본 사람이 주인이냐고. <laughs> 이바쇼.
네. 그리고 이름의 의미는 뭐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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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해 안 가요.
그렇지. 베트남 사람 잘 모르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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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안 가요.
베트남 말이 아니야, 이게. 응.
네.
한국 사람이 이런 카페 만들면 잘 될 것 같아.
예, 예. 돼요?
너, 아니, 그거 생각 중이거든. 이런 카페를 한번 만들어 볼까?
음, 이렇게 이런 스타일?
어, 이런 스타일이나 좀 뭐 베트남 사람, 음, 음.
만들어도 되는데요. 광고 잘 해야 돼.
그렇지.
광고. 하, 페이스북에 광고 매일매일 아니면 일주일 두 번, 세 번 이렇게
페이스북, 그렇지. 어, 계속 해야 돼. 그럼 돈 들잖아. 많이 안 들어.
돈 들었죠.
돈 들지. 어, 돈 드는데 그래도 어,
그리고 그리고 막 그 커피는 약간 음 디자인 좀 아, 뭐지 한 달 아, 아니면 두 달은 바꿔야 돼. 디자인.
디자인을 살짝 살짝 바꿔줘야 돼.
응, 응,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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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진 찍어서 또 아, 사, 아, 아, 응.
아, 사진 찍을 수 있게. 그러니까 보통 베트남 사람들은 여기에 어, 커피 마시러 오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사람들 만나러 와서 사진 찍으러 더 많이 오지.
살짝 살짝. 응, 응, 응. 맞아.
어,
사진 찍어두기 때문에 이렇게 응, 응.
그러니까 사진 찍으러 진짜 더 많이 오는 것 같아. 보니까.
베트남 사람들이 사진 찍어 너무 좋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사진 찍는 거 정말 좋아하더라고.
너무 좋아.
음. 우리 집 근처에 있는 그 카페가 하나 생겼는데 거긴 정말 그 베트남 아줌마?
응, 응. 어, 진짜?
어, 베트남 아줌마들 <laughs> 엄청 많이 와서 사진을 찍는데
맞아. 요즘에 베트남 아줌마 좀 오십 대, 육십 대부터 그렇게까지 그렇게 많이, 어, 어.
어, 어 근데 사- 아줌마들도 왜 그렇게 사진 많이 찍어? 그 아저씨들은 맨날 사진 찍어주고 혼나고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안 돼. 이렇게 혼 <laughs> 사진 찍어주는데 이거 아니라고 다시 찍어.
어, 진짜? 음, 음.
젊어 보이게? 사진 찍을 때 젊어 보이게 찍어야 된다고?
아, 저만 보이게 이렇게. 그리고 그, 뭐지?
어. 아, 이거 또 키 크게? 다리 길게?
이렇게, 음,
어, <laughs> 그래야 되는데 이제 잘 모르는 거잖아. 아저씨들은.
음.
음. 여기 이런데 카페 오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카페 커피 마시러 가더라도 옷을 이쁘게 입고 오지는 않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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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만약에 어, 베트남 친구들끼리 약속을 했어. 어, 이쁜 카페 오늘 가자라고 하면 다들 알아서 옷 이쁘게 입고 오나?
음.
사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맞아요. 아니면 제가 친구들 여자 네 명 있는데 그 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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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어,
Best, best friend?
어,
그 만약에 뭐지? 어, 오늘 핑크색 입고 다 핑크색 입고 오늘은 검정색 입고 이렇게 검정색 입고 하얀색 입고
응. <laughs> 아, 핑크 옷 맞추기. 아, 그럼 옷, 아, 그걸 옷 코드를 맞춘다고 하는데 코드를 맞춰서 오기도 하네.
보통 이렇게 많이 했어.
음,
아니면 요즘 뭐지? 케이팝에 블랙핑 요즘 옷 좀 진짜 예쁘게 나와서 그 우리 베트남에서 다시 뭐지?
음, 어, 어,
뭐지? 다시 만들어 옷 다시 만 근- 근데 가격은 좀 싸게 아, 아 우리는 아, 아, 음, 블랙은 음 약간 음 이렇게 음
어, 어. 싸게 해가지고 블랙핑크가 입었던 옷. 아, 뭔지 알아. 근데 블랙핑크 오빠는 많이 안 봤는데 좀 뭐 힙합 스타일 이런 걸로 안 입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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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아닌가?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그냥 그냥 뭐지? 공항 공항 감 공항 가는 거 그 옷, 아, 아, 공항 패션 아니면 뭐 그 밥 밥 먹고 패션 이렇게 많이 음 많이 있어.
아, 공항 패션. 공항 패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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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제 젊은 베트남 여성들은 블랙핑크의 의상이나 패션도 신경을, 가방도 신경을 쓰고.
음. 가방도 똑같아. 가방. 응, 응, 응.
아, 근데 걔들 옷 정말 비싼 건데.
신경 쓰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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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협찬 받거든. 협찬 뭔 줄 알아요?
뭐지?
협찬. 협찬이 뭐냐면, 진짜 이래, 아, 좋은 브랜드, 비싼 브랜드의 옷에서 이렇게, 아, 이거 좀 입어줘.
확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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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는 거야. 왜냐면 그 사람들이 완전 유명하잖아. 한번 입으면 이 옷이 잘 팔려. 또 가방 들어줘.
맞아요.
그럼 가방 잘 팔리고, 신발 그거 신어줘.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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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발이 완전 잘 팔리잖아. 그래서 협찬이라고 그러거든. 네, 졸리와의 대화 속에서도 들으셨겠지만 어, 요즘 어, 다낭에서 수익을 내는 사업 중에 커피숍이 상당히 수익을 잘 내는 편입니다. 그리고 시내에 있는 커피숍들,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커피숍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매일 저녁마다 몰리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외곽에 조금 떨어져 있고 어, 세가 조금 싼 데에도 이쁘게 카페를 만들어 놓으면 어, 이 친구들이 다 오토바이를 타기 때문에 기동성이 좋아서 찾아와서 이렇게 커피를 마십니다. 그리고 커피의 가격이 베트남에는 어, 로컬 커피 같은 경우는 천 원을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백 원에서 천 원 사이의 가격을 어, 이루게 되는데요. 이런 좋은 카페들은 보통 천 원에서 이천 원 또는 어, 삼천 원 정도 사이의 가격을 책정해 놓더라고요. 그렇게 책정해 놓더라도 이 친구들이 와서 어, 또 커피를 마시기도 하지만 또는 음료를 마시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여기에서 자기의 사진을 찍는 데 주력을 하게 됩니다. 요즘 졸리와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기 위해서 커피숍을 상당히 많이 갑니다. 호이안에 있는 이쁜 커피숍, 그 다음에 다낭에 있는 인기 있는 커피숍들을 많이 가는데요. 그곳의 특징들은 다 하나에 맞춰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곳에 와서 어, 좋은 경치를 바라보면서 커피를 한 잔을 마시고 차를 한 잔을 마시는 게 아니라 거기에 와서 이쁜 사진을 찍어가고 거기에 와서 이쁜 동영상을 남기는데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야, 정말 베트남에 조금 있으려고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는 사업이 어, 뭐가 있는가를 고민해 보면은 네, 로컬 사람들을 대상으로요. 물론 한국 관광객이 들어오게 되면 한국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 더 좋을 수도 있지만 요즘같이 이런 팬데믹 사태가 또 일어나게 된다고 하면 어, 외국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들은 약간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로컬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은 커피숍이 상당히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뭐에 초점을 맞춰야 되고, 또는 많이 투자할 것인가, 비용을 많이 투자를 할 것인가, 아니면 적게 투자할 것인가에 따라서도 이제 어디에 포인트를 둬야 될지를 조금 감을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 많이 방문한 카페 같은 경우는 외곽에 있는 카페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음, 땅의 임대료나 아니면 건물의 임대료는 조금 싸지만은 어, 그래도 이쁘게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어, 경치가 좋은 곳에 위치해 있거나 아니면 건물 자체를 이쁘게 만들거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인트를 잘 만들게 되면 사람들을, 베트남 사람들을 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 커피숍에 찾아와서 커피숍 사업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어, 라고 생각될 정도로 괜찮은 커피숍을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베트남에 오면 뭘 하면서 어떤 사업을 하면서 또는 어떤 일을 하면서 지낼까를 많이 고민을 하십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돈이 들어가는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역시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중에 최근에 많이 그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리스트가 커피숍입니다. 어, 한번 저도 어, 찾아보는 영상들, 어, 또 성공한 케이스의 커피숍 이런 부분들도 어, 영상으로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